어,
조정받은 오엘이디 관심 있게 보자는 게 두 분의 공통적인 의견으로 나왔어요.
사야돼.
그럼요.
의외로 첫
이번, 이번.
케이맥, 어,
번째, 지금 첫 번째 살펴본 종목에서 오!
이번 주는, 이번 주는 그래요.
지금 제가 볼 때 구천 원 밑에서는 충분히 살만하다.
네.
예, 뭐 약간의 뭐 변동, 변수는 있을 수
아, 네네네.
아, 이것도 뭐, 오일, 이게 제목, 너무 멋있잖아.
있겠지만. 음. 음.
오엘이디와 바이오의 만남.
그럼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름다운 POSCO.
주봉을 봐야지, 주봉.
어, 가야 된다라고 봅니다.
더.
음, 더 갈 수 있다. 여기서, 여기서 이제, <clears throat> 여기서, 여기서 반등을 주면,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상단이거든.
여기서, 여기서 반등 줘서 여기까지는 갈 수 있거든, 우리. 그렇지.
요 상단이 이십칠만 원, 이십팔만 원 정도잖아요.
이십칠만 원. 응.
그 다음에 요거 넘으면 여기까지 간다, 갈 수 있는 거지.
네.
그러면 이제 삼십삼만 원 정도.
네, 네.
그게 이제 느리지만, 그, 뭐야, 한 이 년 정도 파동을 그리면서 빠졌다가, 많이 올라가면 또 쉬었다가 막 이렇게 가는데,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저점에서 더블이 났고, 얘 저점이 십오만 오천오백 원인가 그렇잖아요. 그럼 정확하게 곱하기 이를 하면 백 퍼센트 상승을 기록을 하면 대략 한 삼십, 뭐 한 일, 이만 원 정도 수준이 되니까 그 정도까지는 장기적으로 봤을
네. 네.
반등이 나올 수 있지.
때는 어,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.
그러니까 얼마에 사야 되는 거예요?
사지 마, 이제.
네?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
<laughs> 아니, 삼십만 원까지 보신다는데 얼마에 사란 말이에요?
사지 마. 이게 산 사람들만 봐야지, 산 사람들만. 어.
삼십만 원 생각하면 지금 사도 되죠.
그치. 그러니까 따, 빠지는 거 생각 안 하고 나는 삼십만 원에만
그렇죠.
근데 그 삼십만 원이 한 달 뒤에 올지, 두 달 뒤에 올지, 육 개월 뒤에 올지, 일 년 뒤에 올지 모르는 거야, 우리도.
팔겠다.
그렇죠.
일단 LG전자는 단기적으로 포트, 그 방송에서 얘기 드리는 종목에서, 어, 일단은 제외를 하도록 할게요.
제외. 나 이틀 전에 팔았는데.
왜냐하면,
당연히 많이 올랐지.
이것 봐.
어, 많이 올랐어.
봐봐요. 투자 심리가 이래요. 팬매님께서 결론, POSCO는 답 없다. POSCO는 답 없다.
아, 사면 좋은, 사면 좋은데, 예.
POSCO는 들고 있는 사람들 거다, 이제.
건들지 말라고요?
신규, 신규 편입을 하지 말아라.
일단 LG전자는, 어, 한 번은 좀 팔고 나왔어야 되는 타이밍이 지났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예.
네.
요날. 아유.
최고, 최꼭대기 가는, 예.
음봉 나오기 전날.
아니, 또 칼같이 파셨네요.
아, 뭐, 우리는 예상, 예상했었던 가격이 뭐 육만 사천 원, 뭐 오천 원대였으니까.
그랬지.
음.
아니, 여기 갭이 들어가가지고, 요 박스권을 한번 메꾸고 갈 가능성도 있긴 있어요.
예.
왜냐면, 뭐, 전체적인 view는 좋은데, 시장이 만약 흔들린다고 하면 여기 딱 도찌 잡았던, 제가 이제 주, 그 방송에서 설명드렸던 때가 요때인데, 여기, 여기 상단이거든요.
음, 그 여기.
그러니까 육만 원이 깨지면 한 오만 팔천 원 정도까지도 한번 밀렸다가 이제 여기서, 어, 여기서 이제 돌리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고, 갤럭시 S가 지금 예판이 들어갔단 말이에요.
그래. 그게 오만 팔천 원, 오만 팔천 원. 음.
근데 지 파이브가 지금 판매 일정을 못 잡고 있어. 얘기만 나오고 있어요.
네.
근데 사람이 그렇잖아요. 지 파이브를 기다리고 있는데 갤럭시 세븐을 더 잘 팔고 막 뭐 브이알도 막 공짜로 주고 막 이래. 그럼 사람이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그거 먼저 살 수 있거든.
또 우리나라 사람들 못 기다려요.
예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한 천이백만 대에서 천오백만 대까지는 지금 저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천만 대 넘어갈 거로 봅니다.
네.
음, 그래서 요, 요 타이밍에서 조정을 보여준다고 하면 적극적인 매수 관점으로 가야 돼. 그러니까 육만 원부터 오만 팔천 원 사이. 예.
네.
거기서 이제 매수를 하는데 지금은 약간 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단은 포트에서 단기적으로 다시 제외를 하고 다시 방송에서 또 얘기를 하면 되죠.
네. 네.
타이밍을 잡아가지고. 그 다음에 백산. 뭐 얘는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.
그렇지, 뭐, 가죽이 뭐, 그렇지.
<laughs>
예, 얘는 원래 좀 그 시장이랑 관계없이
네.
예, 그래서
움직이는 종목이에요.
네.
일단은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히 뭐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접근 가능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냐면 얘는 특별하게 주력에 대한 그 주력주는 아니니까 내가 막 뭐 되게 좋다 막 이렇게 보는 거 아니니까. 현대백화점도 좋잖아요. 예.
오!
아름답잖아요. 예.
오.
그러니까 이제 보는 view가 틀리긴 하지만 제 지난주 방송했을 때가 보이잖아요.
네. 그러니까 저는 이거 얘기 듣고, 잠깐만, 이때가 얼마였지?
예. 예. 십삼만 얼마겠죠. 뭐. 음.
어, 네. 지금은 얼마죠?
십사만 원.
어, 올라가네.
예.
꾸역꾸역.
신기해요? <laughs> 근데 아무튼 그때
그러니까.
신동주.
유통주들을 좀 봐야 된다. 음.
지배구조의 재편.
음. 아무튼 이제 현대백화점, 음.
근데 현대백화점이 사실은 비교가 더 좋아요. 저도 그래요.
지금, 지금 현재로 보면,
어떤 게 더 좋다고요?
현대백화점이 더 좋습니다.
어.
지금 현재로 보면 뭐 대략 한 십오만 원 이상 정도?
주가로, 주식으로 봤을 때.
어, 십오만 원 정도까지는 추세를 타고 갈 수 있다.
아까 이권희 사장님 가죽이 뭐 그렇지 이런 것 때문에 빵 터지셨다고.
음, 가죽은 아예 뭐, 그런 가죽 그렇지.
그럼 되네.
일단은 최근에 제가 그동안 추천했던 뭐 에스텍파마, 뭐 파마리서치, 뭐 아이센스, 파트론, 뭐 일진홀딩스, 뭐 지난주 아미코젠, 뭐 에이티젠, 동운아나텍, 대우덕산, 네오로스 있는데 뭐 한 방 나온 것도 없고 다 그냥 제자리이거나 조금 빠지거나 조금 올라오거나 이, 이 정도인데, 음, 제일 시킬 것도 없고, 예, 저 지금 손님들마다 다 갖고 있는 겁니다.
예. 네. 네. 네, 뭐, 예. 이 중에서 한 방이 나왔거나 <laughs> 아니면 제외시키실 거. 어, 네.
예. 예.
일진홀딩스 리뷰해주세요라고 오주의밤님께서 또 글 남겨주셨고요.
아, 추가 매수하세요. 예, 예.
음, 이렇게 하면 되네.
일진홀딩스 추가 매수.
예.
오.
이때 제가 이제 추세를 뚫고 이게 여기 한 만 천사백 원 뭐 이렇게 뚫 때 여기 샀어요. 물렸죠.
음.
예. 요때 또 샀어요, 제가. 예? 또 물렸죠? 예. 이때 또 샀어요. 아, 성공했다.
어, 두 번 물렸어, 지금.
성공했다.
성공!
성공했다. 라고 했는데 또 제자리 왔죠, 그죠?
하지만 또,
예.
또 다시 그 자리 넘어가면 또 사면 돼.
그렇죠. 근데 여기에서 제가 볼 때 이 정도, 이제 근데 고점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, 그렇죠.
지금 삼 회 분할 매수 하셨어요. 물린 채로. 예.
아니죠. 삼 회 계속 다른 계좌에 사준 거죠. 예.
<laughs>
매수가가 다 똑같아. 다 매수가 평균이 만 천오백 원이야.
아,
<laughs>
예, 예,
아,
팬매님께서,
예,
아,
크크크크.
예, 예.
아.
그러니까 무슨 말이야. 그만큼 내가 자신이 있는 종목이다, 이거는.
뭔지 알겠네. 그럴 수 있지.
요때 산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지.
아니,
왜냐면, 사자마자 계속 올랐거든.
<laughs> 올라, 올라갔어.
어, 만 천오백 원에 샀는데 만 삼천 원 근처까지 갔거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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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 좀 사주시지, 이때 좀, 이때.
그건 알 수 없, 주가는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.
이때. 아니, <laughs> 이때 사신 분한테 이때 물타기를 좀 해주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
이제, 미라,
더 떨어지면 안 돼.
서비스가, 애프터
물파리를 더
앵커님, 앵커님, 잠깐만, 앵커님,
서비스가.
떨어지면 안 돼.
잠깐만.
<laughs>
어, 내가 앵커님한테 물어볼게요. 이래.
네네.
살 수 있어, 여기서?
믿음이 있으면 사죠. 아, 내가 이 종목 진짜 믿음 있고, 아, 지금 삼십 명을 사줄 태세인데 지금. 당연히 사야죠.
이때까지는 열 명도 안 사줬었어요. <laughs> 회사는 믿지만 이게 무슨 말이야? 이걸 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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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산 근거가 뭐냐면 이 엄청난 전 이, 이때 이제 이때 매매를 했어요.
아니, 무슨 주식이 단 한 개도 아니고 지금.
이때 이때 사서 제가 만 육천 원대 팔았던 기억이 있던 종목이라 공부를 이때 한번 한 거, 한 거고, 이때 실적이 너무 안 나와서 아 이제 아니구나 생각해서 추세를 돌리는 게 올해로 봤단 말이에요.
네네네. 네네. 네.
올해로 봤는데 올해 안 그래도 튀어 올라오길래 사 모아야 되겠다.
음. 네. 네네네.
이런 이제 거룩한 관점으로 접근했는데 좀 열받고 있죠. 이 회사가 음. 절대 나빠질 수 없는 회사예요.
네.
왜냐하면 알피니언이 상장만 해도 그냥 일진홀딩스는 그냥 여기서부터 더블은 가야 돼요. 오늘 한 삼십 퍼센트 올라, 삼 퍼센트씩 올랐던 종목들이 다 빠졌습니다.
음. 음.
근데 일진홀딩스는 사실은 굉장히 백 원, 이백 원씩 올라가는 종목인데 이게 또 안 좋을 때 같이 빠져.
음.
이게 단점이긴 해요. 에이티젠을 사야지, 이제.
에이티젠?
에이티젠을 사야 돼. 그 브래드 피트 부인이 누구죠?
안젤리나 졸리. 어, 나는 유전적, 유전적으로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어, 절제를 해서, 네.
음, 절제 수술을 해서 아예 인공 유방을 이제 달았는데 그 수술을 시켰던 의사가 에이비씨 방송에 나와서 에, 아, 이 에이티젠의 엔케이뷰를 선전을 해줬어요.
네네.
졸리수해주네, 졸리수해주.
아, 무조건 사야 된다.
네.
음. 졸라 사야, 졸라 사야 된다.
진단 키트.
뭐 이렇게. 아니, 피 한 방울 짰는데 암인 걸 알아줘.
네.
얼마나 좋아, 이게.
그쵸.
음.
그러면은 그런 유전적인 가능성이 높은 사람도 음. 계속 그걸로 검사만 한다면, 어.
그럼요. 음. 당연하죠. 어.
안녕하세요. 야간개장의 구준회 연구원입니다. 어, 그동안 제가 소개해드렸던 네 가지 종목들, 네 개 종목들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인성정보부터 보겠습니다. 당시랑 지금이랑 바뀐 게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모멘텀은 그대로 있고요. 이번에 바닥을 한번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재반등할 기회를 한번 노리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멘텀적인 면에서는 유월까지는 한번 기다려보는 편이 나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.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주신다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추천드렸던 종목 브이알 관련 테마에 섞여서 크게 상승을 보여줬던 레드로버입니다. 아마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가격대가 이 안에서 형성이 됐을 거라고 봐요. 어, 거기에 맞춰서 전략을 세워본다고 한다면 지금은 저항 구간에 도달을 했습니다. 브이알 테마가 어느 정도 마무리 단계에 들어왔다는 점에서 레드로버도 저점에서 대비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기 때문에 이 정도 됐으면 차익 실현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고요. 지금 저희가 아직 나오지 않은 모멘텀이 하나 더 남았죠. 어, 넉자의 후속작인 스파크입니다. 가정의 달인 오월.
즈음이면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에서 상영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 추천드렸던 종목 두산중공업 만 육천 원권에서 한번 제가 추천을 드렸었죠. 두산인프라코어의 공작기가 매각이 되면서 어느 정도 해갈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두산중공업도 오늘 강하게 한번 시세를 줬습니다. 일단 기업적인 모멘텀으로만 본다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, 이 년 전 수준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 지금 자리에서. 자, 마지막 추천드렸던 종목 세미콘라이트입니다. 추천가 칠천팔백 원, 지금 현재가 팔천오백 원입니다. 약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난 상황이고요. 어, 하지만 지금 가격권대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의문대에 걸쳐 있고 또 위로 바로 육십일 선이 흐르고 있는데 이 선을 넘어가지 못하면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아서 팔천 원대 초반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. 내일 장에서 이 의문대를 돌파하거나 육십일 선 위로 종가를 형성을 했을 경우에는 어, 계속해서 보유 관점을 가지면서 제가 추천드렸던 만원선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고요. 지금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악성 매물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니까 단기적으로만 갖고 가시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